자, 여튼 자, 4차 방정식이 있는데 자, 얘의 한 근이 2 플러스 i면 자, a, b가 실수니까 계수들이 다 실수란 말이야. 그러면 켤레근을 쓸 수 있어서 한 근이 2 마이너스 i라는 거야. 2 마이너스 i. 자, 그러면 이 4차 방정식의 근이 4개인데 그 중에 두 개가 이 친구인 거야. 그러면 2 플러스 i와 2 마이너스 i를 두 근으로 하는 2차식은 뭐냐면 자, 두 근의 합이, 쟤네들의 합이 4. 자, 쟤네들의 곱이 4 마이너스 i제곱 5니까 얘네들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찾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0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저 4차 방정식 얘가 x4제곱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친구는 뭐를 인수로 갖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x 플러스 5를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어. 얘를 인수로. 자, 왜냐하면 얘는 0의 두 근이 2뿔 i와 2마 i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얘는 4차식을 2차식으로 나눈 꼴이니까 몫은 2차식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씁시다. x제곱 플러스 px. 자, 원래는 이제 q라고 쓰면 더 좋지만 상수항이 마이너스 5죠. 상수항이 마이너스 5. 그러면 상수항은 얘네들이 곱한 걸 텐데 그게 마이너스 5라면 이 자리가 이제 마이너스 1자리. 해서 자, 주어진 이 식이 무슨 식이냐면 항등식이야. 항등식이니까 싹 전개해서 좌변 우변 비교할 겁니다. 그러면 자, 전개합시다. x 4제곱 px 세제곱 마 x제곱 x 세제곱 px 세제곱 마 x제곱. 자, 그 다음 마 4x 세제곱 마 4px제곱 뿔 4x. 아, thank you. X 4제곱. 그 다음에 마 4x 세제곱. 그 다음에 4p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x. 그 다음엔 자, 5x제곱 5px 마이너스 5, 5x제곱 5px 마이너스 5 해서 x 4제곱 플러스 p 마이너스 4에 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마 x제곱이니까 4x제곱 마이너스 4p의 x제곱 플러스 p 플 4의 x 마이너스 5가 누구다? 얘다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자, 4x가 플러스 4가 누가 돼야 돼? P 플 4가 돼야겠죠? P 값이 나오고 P가 나오면 P 마 4가 A, 그 다음에 4마 4P가 B 해서 AB 값이 모두 나오죠. 아이고.